안녕하세요. K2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수능특강 미적분 7단원 정적분의 활용 레벨 3 3번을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3번 문제 한번 같이 읽어보면 점 P의 시각 T에서 평면좌표입니다. T에서 위치가 이 곡선 위를 움직이고 X좌표가 T에 대해서 나타났습니다. X좌표가 T에 대해서 나타나면 X자리에 이 값을 대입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점 P가 T에 대한 함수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X좌표도 T, Y좌표도 T, 매개 변수꼴로 표현된 방정식이죠. 그 다음에 점 Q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점 Q는 시각 T에 대해서 이 곡선 위를 움직이고 X좌표가 또 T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 X좌표를 여기다 대입하면 또 Y도 T에 대한 함수로 표현되겠습니다. X, Y 모두 T에 대한 함수이니까 매개변수 방정식꼴로 표현되어 있죠. 그런 X좌표, Y좌표 이용해서 점 Q의 좌표를 구한 다음에 점 Q를 선분 PQ를 3대1로 내분하는 점이 R입니다. 1에서 2까지, 시각 T는 1에서 2까지 R이 움직인 거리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 R이 움직인 거리 어떻게 표현하죠, 여러분? 전체적으로 매개변수 방정식꼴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매개변수 방정식으로 표현을 해서 거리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P 더하기 2분의 Q는 어떻게 표현되죠? 인테그랄 1에서 2까지 그리고 루트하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dx dt 제곱 더하기 dy dt 제곱 dt 하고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뭘 하고 한 거죠? 점 R의 좌표 표현한 겁니다. 점 R의 좌표를 rx, r, x, y라고 표현을 했고 이 xy를 t에 대해서 표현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p좌표 먼저 가보겠습니다. P좌표 체크를 해주면 p좌표 x는 뭐라고 했죠? X는 lnt 했습니다. Y좌표에 대입한다고 했습니다. Y는 2, 2에 마이너스 2분의 x인데 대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lnt 하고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올라가서 지워지겠죠. 그래서 2 곱하기 루트 t분의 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점 Q의 좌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Q는 X좌표가 어떻게 표현되어 있죠? 여기 보이시나요? 점 Q 가겠습니다. 점 Q의 X좌표는 3t분의 1입니다. 3t분의 1 해주고 Y는 3분의 2 곱하기 루트 3 해주고 거기에 또 루트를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3분의 1 루트 t분의 1 하고 나타나겠죠. 그러면 루트 3 약분해서 3분의 2 곱하기 루트 t분의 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3대 1로 내분해야 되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잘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점 P의 좌표 제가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점 P의 좌표는 lnt, 루트 t분의 2 하고 나타나고 점 Q의 좌표는 어떻게 나타나죠? 3t분의 1, 3분의 2 곱하기 루트 t분의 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렇죠? 3대 1로 선분 PQ를 3대 1로 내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x좌표 어떻게 나타나죠, 여러분? X는 3 더하기 1분의 이렇게 이렇게 곱해지는 거 아시죠? 그러면 t분의 1 더하기 lnt 하고 나타납니다. 그러면 4분의 1 t분의 1 더하기 lnt 하고 나타나죠. Y좌표도 같은 방법으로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3 더하기 1분의 여기 3 곱해주니까 루트 t분의 2 더하기 여기 1이 곱해주죠. 루트 t분의 2 해주면 4분의 1, 4, 여기에 4가 되고 4분의 1 하니까 루트 t분의 1 하고 나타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뭘 구한 거죠, 여러분? 제가 구한 게 뭡니까? 점 R의 X좌표, Y좌표를 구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마무리 거의 마무리 단계로 가겠습니다. 뭘 구해야 되죠, 여러분? Dx, dt, dy, dt 제곱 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x좌표, y좌표를 데려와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dx, dt 어떻게 표현되죠? Dx, dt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죠. 그러면 4분의 1 해주고 t분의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1이고 lnt 미분하면 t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dy, dt도 미분해 보겠습니다. Dy, dt 미분하면 이 부분 미분하는 거죠. 이 부분 다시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T에 뭐라고 표현되죠? 마이너스 2분의 1제곱하고 표현되죠. 미분하면 내려오고 하나를 빼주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t의 마이너스 2분의 세제곱 나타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죠, 여러분? 따라서 dx, dt 제곱 한번 해보겠습니다. Dx, dt의 제곱 더하기 dy, dt 제곱을 해보면 4분의 1 하고 나타나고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인데 우리 항상 이런 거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 안에 거 어떻게 되죠? 이 안에 게 더하기 부호가 바뀌어서 이 형태의 제곱이 나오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Dx dt 제곱 그러면 16분의 1 해주고 제곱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t 세제곱분의 2가 되고 더하기 t 제곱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4분의 1 여기 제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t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죠. 곱하기 t의 세제곱분의 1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 어떻게 표시되죠, 여러분? 이 부분을 다시 표현을 해보면 이 부분만 다시 표현하겠습니다. 16분의 4 곱하기 t의 세제곱분의 1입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나요? 이 부분, 이 부분 더해져서 16분의 1 나가고 4가 남으면 플러스로 바뀌는 게 보이죠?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거 계산한 과정이 16분의 1 t 4제곱분의 1 더하기 t 세제곱분의 2 더하기 t제곱분의 1이 돼서 다시 완전 제곱으로 바뀌겠죠. 그러면 4분의 1 t제곱분의 1 더하기 t분의 1의 제곱의 제곱 t분의 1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쓰겠습니다. 괜찮죠? 따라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여기 제가 루트 씌울 겁니다. 루트하고 한 번만 더 써보겠습니다. Dx dt의 제곱 더하기 dy dt의 제곱은 루트를 씌웠습니다. 그리고 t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죠. 4분의 1 t 제곱분의 1 더하기 t분의 1 하고 나타났죠. 그러면 여기다 이제 뭐 하죠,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우리 이거 구하는 게 최종 목표라고 했습니다. 이 형태로 가는 것이 최종 목표죠. 따라서 여기다 integral을 붙이겠습니다. integral 1에서 2까지 이 부분이 들어오겠죠. 4분의 1 t제곱분의 1 더하기 t분의 1 dt 이거 계산하겠습니다. 이거 계산을 한번 해보는데요. 4분의 1 밖으로 나가고 적분을 하겠습니다. t제곱분의 1은 뭐죠? 마이너스 t분의 1로 적분이 되고 t분의 1은 뭐로 되죠? Ln 절대값 t인데 우리 양수 대입할 거니까 그냥 lnt 하겠습니다. 1에서 2까지 대입을 해주면 4분의 1, 2 들어갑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2 들어가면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1 들어가면 더하기 1, 여기 1 들어가면 0이니까 지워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죠? 여기 2니까 2분의 1 하고 나타나고 마이너스 4분의 1, 4, 2분의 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결과가 나왔네요, 여러분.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여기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 값 어디다 쓸 거냐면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쓰겠습니다. 여기로 올라가서 쓰겠죠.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죠, 여러분? 이것의 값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이것은 2분의 1 마이너스 4, 2분의 1 하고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P가 몇이죠, 여러분? P는 2분의 1이고 Q는 몇이죠? Q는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우리 뭐 구하는 거죠? P하고 Q를 더해서 8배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8P 더하기 8Q입니다. 8P 더하기 8Q 그러면 4 빼기 2에서 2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정답이 나왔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 우리 마무리해서 답을 구했습니다. 계산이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결정적인 핵심 포인트는 뭐죠, 여러분? 점 P, 점 Q 주어진 시각 T에 대해서 나타났을 때 매개 변수 방정식꼴로 점 P하고 점 Q의 좌표를 표현을 합니다. 여기 표현되어 있죠. 매개 변수 방정식꼴로 표현해서 3대1로 내분하는 움직이는 동점 R에 대해서 X좌표, Y좌표를 또 T에 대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 점에 움직인 거리 구하세요 했기 때문에 X좌표, Y좌표로 표현돼서 dx, dt 구하고 dy, dt 구해서 제곱해서 루트까지 씌워서 integral로 마무리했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이 공식, 점 P가 움직이는 점 T에 대해서 움직이는 점을 움직인 거리를 구하세요. 그럴 때 나타나는 이 공식도 한번 잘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 매개 변수 T로 점 P하고 점 Q를 표현하는 방법도 꼭 잊지 마시고 그리고 R이 표현되어 있을 때 움직인 거리 공식에 잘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